안녕하세요, 홍다은입니다. 7월 19일 금요일 스위트홈 시즌3가 공개가 돼서 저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스위트홈 1화를 보는데 그 매듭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장면인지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지만 구덩이에 빠져있는 사람이 잡고 올라올 수 있도록 긴 로프에 매듭을 지어놨어요. 그 매듭을 어떻게 하느냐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로프 중간중간에 매듭을 해놓으면 아무래도 그냥 로프를 잡고 올라가는 것보다 더 수월하게 매듭을 잡고 올라갈 수가 있겠죠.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매듭법을 사실 영상으로 이미 만들어서 올려놨었거든요. 좀 더 천천히 배우고 싶으신 분은 여기 위에다 제가 띄워 놓을 거거든요. 여긴가? 여긴가? 네, 거기다 띄워 놓을 거니까 그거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렇게 긴 로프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이거 한 20m 정도 되는 로프고요. 메인 로프라고 부릅니다. 스위트홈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는 모르나 이런 긴 로프에 매듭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할 수도 있기는 하거든요. 매듭을 하고 또 좀 간격을 둔 다음에 또 매듭을 하고, 근데 이게 점점 간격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빼야 되는 로프의 길이도 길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엄청나게 긴박한 상황인데 이렇게 하나하나 매듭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여러분들 overhand knot라는 매듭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옥매듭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냥 원을 만들어서 끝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 옥매듭을 만드는 법도 제가 여기 위에 올려놓을 테니까 좀 더 천천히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냥 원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주면 끝이에요. 이거를 긴 로프에 옥매듭이 다수가 되게끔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로프의 끝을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손, 저는 오른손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오른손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로프를 잡아주세요. 잡았죠? 그리고 자, 손바닥을 아래로 향하게 하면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죠? 그쵸? 이거를 왼손으로 끝을 잡고 있었던 손으로 이렇게 잡아줄 겁니다. 자, 계속 반복해 볼게요. 자, 손바닥을 위로 향해서 로프를 잡았죠? 손바닥을 뒤집습니다. 그러면서 원이 만들어지면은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해서 로프를 잡고 뒤집으면 원이 만들어지죠. 이거를 계속 왼손에다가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좀 반복해서 해볼게요.
만들면서 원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만약에 여러분이 간격을 좁게 하고 싶다 하면은 원의 크기를 조금 작게 만들면 되고, 간격을 넓게 하고 싶다 하면 원의 크기를 크게 만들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단은 제가 7개의 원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한 손으로 잡고 있었죠? 자, 로프의 끝 있잖아요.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벌써. 로프의 끝을 이 원 안에 넣어줄 겁니다. 자, 로프의 끝을 원 안으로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넣고요. 이제 로프의 끝을 잡아당기면은 매듭이 돼서 나올 거예요. 자, 나오죠. 하나, 둘. 자, 뭉텅이가 엉킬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 매듭이 돼서 나올 거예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간단하죠? 자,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졌으면 하나하나 이렇게 당겨주면, 텐션을 주면 잘 마무리가 되겠죠. 네, 끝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긴 로프에 하나하나 매듭을 짓는 것보다 이렇게 효율적으로 매듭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풀 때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풀 때는 자, 로프 끝을요, 매듭에다가 계속 반복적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 원 안에다가. 자, 넣었죠. 자, 그 다음 매듭도 자, 넣었죠. 자, 계속 넣습니다. 엉킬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절대로. 자, 넣어요. 자, 넣어요. 자, 넣었죠? 넣었으면은 지금 뭐 엄청나게 엉켜 있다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그냥 이 뭉텅이를 잡고요. 끝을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다 풀렸어요. 그죠? 완벽하게 풀렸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매듭법을 할 때는 그 상황에 가장 적합하고 가장 효율적인 매듭이 무엇인지를 항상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매듭법을 공부를 해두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스위트홈에 나온 매듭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약간 직업병처럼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데를 보면은 그런 매듭들이 자꾸 보여요. 그래서 만약에 다른 드라마, 영화, 예능 이런 데서도 이런 매듭 관련된 게 나오면 제가 직접 어떻게 하는지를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시고요. 안녕.